자, 이거 적들 뒤로 돌아가겠습니다. 그 자르고요. 자, 지금 돌아가지고 위로 올라왔는데 어, 저기 적!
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
어? 대체 피 별로 없어요. 나 왜 떨어짐? 오케이. 근데 지금 좋죠? 라스트 한 명 위에 있죠? 떨어질 거예요.
시작이 좋은데.
나이스! 이거 한 번 더 도는 거는 뇌절이겠죠? 나이스, 잘했어. 마무리하자.
이쪽이야.
나이스.
적을 찾았어.
나이스. 근데 나 총알이 없어요. 컷! 이게 아니면 제가 자기장 있는 대로 도는 방법도 있거든요.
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상대가 안 되는.
적 한 명 더 있죠? 와, 나 뭐야 방금!
예. 발견.
총알 다 썼고. 나이스! 와, 안 보이는데 이걸 맞춰? 설마 나 핵?
이대로
안개 때문에요? 안 보이는데. 자, 저는 이번에도 뒤를 돌겠습니다. 자, 돌았고요.
자기
야, 우리 왜 다 여기 있냐? 나이스. 우리 팀이 공격인데 다 돌았습니다, 지금. 적들도 저희 팀이 여기 있는 거 알 테니까 저는 크게 완전 뒤로 돌아보겠습니다. 와, 우리 팀 잘해. 우리 팀 벌써 다 땄어, 거의. 이게 뭐야? 이게 안 맞네? 나이스.
여기로 이동하겠다.
저기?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저기 있대요, 저기. 오케이, 나이스! 와, 사 승 영패 좋았다. 스무스하게, 스피디하게 이겼습니다. 당연히 킬링 머신 사 대 영인데 데미지 이천 넣었죠.
다음 작전 투입되면 정리할게.
다른 이제 팀원들이나 적팀 보면은 데미지 천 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아, 프로젝트 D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저처럼만 하시면.